어, 우리가, 우리가 그 북한에 들어가게 되면은 할 일들이 진짜 너무 많아요. 다 무너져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영역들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그걸 다 기초를 다시 세워야 되는 그런 일들, 거기다가 이제 북한에 어, 굉장히 그 마약들이 많아가지고 어려운 그런 사람들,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 도움이 필요한 그런 아이들도 너무나 많고, 또 복음 전할 일들도 많고, 교육 사업도 너무나 많고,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런데 지금 한국에서는 뭐 북한 사역이 뭔가 이렇게 경쟁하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은, 근데 북한은 열리게 되면은 이게 경쟁이 아니라 이 산더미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러한 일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팀을 이루어가지고 어, 해나가느냐, 이게 큰 관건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 어, 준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영역에서 내가 준비해야 될 건가 그것을 가르쳐달라고 하고, 어, 그 영역을, 영역을 철저히 준비하고, 그리고 다른 분들하고 네트워크 해가지고, 어, 그 시너지 효과를, 효과가 일어날 수 있게 그렇게 하면은, 어, 좋겠습니다. 중국은, 어, 뭐 다른 사역보다는 좀 덜 할 수 있지만은 북한 사람들에 대해서 보, 보고 그렇죠. 한국하고 비교해 볼, 볼 적에 굉장히, 굉장히 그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역, 환경들이 있어요. 근데 한국에 오게 되면은 여러 가지 걱정해야 될 것들도 많이 생기고, 살아가야 될 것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그 긴장감이, 어, 중국보다 훨씬 더 떨어지기 때문에 집중이, 어, 잘 안 돼요, 하나님한테. 그런데 이제 북한문이 열리게 되면은 여러분 잘 받지 못했던, 보지 못했던, 어, 그런 것들을 흡수하고 들으려고 하는 그런 귀가 열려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북한문 열렸을 적에 빨리빨리 준비해가지고 들어가서 이분들에게 다른 거 들어가기 전에 빨리 전하게 되면은, 먼저 선점을 하게 되면은, 어, 하나님 나라에 큰, 어, 도움이, 어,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꾸만 가르치시려고 하시는 거가 뭐냐면은 아버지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가르쳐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이에 탕자가 일어나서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그래서 아버지의 모습, 자, 돌아온 탕자를 향해서 달려가가지고 안고 입 맞추고 기뻐하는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주관하시고 움직이셔야지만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서 이러한 사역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에 대한 그러한 것을 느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 아버지의 마음은 좀 뭔가 포용력 있고 다 용납하고, 그런데 사랑하는 그러한 마음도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가장 좋은 그러한 섬김의 방법이 뭐냐면은 사랑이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죠. 성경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그래서 강한 믿음, 예언의 은사 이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거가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가 가장 좋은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사역을 할 적에 어떠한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사랑하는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을 기억을 하면서 내가 관계를 맺고 어, 말이나 그리고 행동으로서 사랑을 표현하는 이것이 어, 북한 사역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 하나님의 진실함인데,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북한 성경에 실루아노와 디모데와 내가 여러분에게 선포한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에게는 언제나 진실이 있을 따름입니다. 그래서 진실함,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진실함, 거짓됨이 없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북한 선교는 사실 굉장히 거짓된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어, 북한 자체가 워낙 백성들한테 거짓말하고 거짓말 토대 위에 이제 세워졌기 때문에 너무나 거짓말들이 어, 많고, 그리고 그런 사회에서 살았던 사람들은 쉽게 거짓을 어, 이야기하고 그러죠. 그런 체제에 있으신 분들에게 내가 거짓되고 그러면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나를 신뢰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어, 내가 진짜 많은 것을 잃더라도, 그리고 내가 많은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뱉은 말을 그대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북한 분들이 우리 신뢰하지 못하면 사역이 제대로 될 수가 없고, 그분들의 마음을 사지 못하게 되면은 어, 하나님께서 그분들의 마음을 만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뱉은 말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져야지 됩니다. 아니면은 말하지 마세요. 어, 진실함, 그리고 우리가 어, 선교사로서 아니면 사역자로서 하나님 앞에서도 진실해야 되고, 재정적으로도 진실해야 되고, 여러 어, 모습으로 진실한 모습을 보일 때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는 거가 필요합니다. 내가 좀 돈 있고 이 사람도 환경이 좋다 그래가지고 어, 으스대면서 야, 너 나 따라와 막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어, 북한 분들에게 오히려 상처를 입힐 수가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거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기 위함이라고 그러셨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 이 사역을 할 적에 낮은 자리에 있어야 어, 됩니다. 그렇게 할 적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은혜가 흘러가게 어, 하십니다. 우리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면서 그분께서 주시는 마음과 그분께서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서 사역을 해야 됩니다.